농업 현장에서 짐을 옮기는 게 어렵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짐을 자동으로 옮겨주는 물류 로봇 다무슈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로베스트는 농업용 로봇을 개발, 제작하는 회사입니다. 고령화라고 하는 사회적 흐름 속에서 인력 부족으로 농민들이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데요. 저희는 로봇을 이용해서 농업의 효율을 증진시키고 필요한 인력을 줄임으로써 이러한 농민들께 도움이 되고자 하는 기업입니다. 저희 로봇 다무슈는 과수원이나 밭 같은 농업 현장에서 짐을 자동으로 옮겨주는 자율주행 로봇입니다. 앞으로 연구를 계속해 나간다면 짐뿐만 아니고 여러 기계 장치나 로파를 올릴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러한 기계 장치들을 통해서 방제라든지 수확과 같은 여러 농작업 등을 자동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자동화할 수 있는 농작업들을 늘려 나가다 보면은 언젠가는 농업을 완전히 자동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농업을 완전히 자동화하는 그날까지 쉬지 않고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